준법 아우님들 주말 잘 보내고 있나? 형님이 오늘 우리 아우님들이 남긴 댓글에 대해서 형님 오늘은 답변을 한번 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 물론 이 변호사 방송 법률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형님 생각에도 재미가 별로 없거든. 다른 어떤 그런 음식이나 뷰티나 뭐 이런 것보다는 훨씬 더 구독자를 찾기가 어렵고 조회수를 올리기 어려운 측면도 있는데, 여튼 형님이 유튜브를 한번 해보니까 이거 함부로 덤빌 게 아니다, 알겠지? 사담으로 해주는 거니까 참고하고, 댓글에 답변을 한번 해주려고 형님이 채널을 딱 켰는데, 여기 보면 위에서부터 형님이 댓글에 대한 답변을 한번 해줄게. 침팬지 아우님이 형 눈썹 그리는 거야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아니다 형님 눈썹 많이 잘랐다, 알겠지? 그래서 형님 옛날 어렸을 때는 눈썹이 머리카락처럼 자란다는 그런 놀림도 좀 듣고 했거든. 이젠 형님은 눈썹도 좀 관리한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유석산 아우님이 얘기한 게 뭐였노? 중징역이 결정된 피고인들이 악용해서 일 심에서 변호사 비용 아끼라고 국선 변호사 한다는 말이 진짜인가요? 변호사 비용을 아낀다는 그런 의미는 아닌 것 같고, 형님 생각에는 내가 사선 변호인을 선임한다 하더라도 사실상 크게 효과가 없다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 본인 생각에서는. 형사재판을 받을 때는 사선 변호인이 없으면 기본적으로 국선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변호인을 선임 못한다 하더라도 국선 변호인 선임을 나라에서 해준단 말이야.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사선 변호인만큼 열심히 해주는 국선 변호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런 걸 다 따져가 생각해보고 국선 변호인 선임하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다, 알겠지? 자, 그리고 에프오크, 이 포크가 뭐고, 이 아우님이 그 다른 댓글 중에서 환불을 해주겠다는데 싫다면서 신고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죠? 판매자 입장에서 내가 환불 요구를 받았을 때 환불 해주겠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구매자가 경찰이든 그런 관리자한테 신고하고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요거는 큰 걱정할 필요가 없다, 아우, 알겠지? 왜냐하면 뭐 이게 뭐 내가 환불해주는, 환불 해달라고 해서 내가 환불해줬는데 이게 뭐 뭐가 문제되겠어, 상식적으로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 파워 블루라는 아우가 일 년 전에 어떤 친구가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친구들이 알아서 누구누구 사귄다고 소문냈는데 이거는 처벌 가능한가요? 당연히 처벌 가능하다, 알겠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이거를 뒷담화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알겠지? 내가 어떤 사람의 어떤 그런 몰래 험담을 하고 그 험담이 소문으로 퍼지고 이런 것들이 명예훼손이라 할 수 있는데, 누군가의 어떤 그런 뒷담화를 내가 한다, 그런 경우에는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하면 된다, 알겠지? 아니 형님, 그러면 내가 내 친구하고 딱 단둘이서만 우리가 비밀 얘기를 하고 다른 친구 한 명에 대해서 우리가 험담을 했는데, 이런 경우에 우리가 비밀로 하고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이런 경우는 처벌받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아우야 니 이거 친구들 사이에서 우리가 비밀로 하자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실제로 비밀된 적 있나? 한 명한테 얘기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게 소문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한 명한테 얘기한다 하더라도 명예훼손 된다, 알겠지? 우리만 재밌는 거 아이가? <laughs> 동그라미 두 개 아우님, 선생님 바쁘시겠지만 제 사연 좀 들어주세요. 제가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가해자들은 저희 롤 계정을 해킹하여서 이만 원을 가져갔고 게임 내에서 욕설을 하여 계정도 정지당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가해자가 저희 학교 전학생인 척 사칭하여 저에게 문자를 보냈고 거기서 저에게 욕설을 하고 부모님을 비하하였습니다. 저는 가해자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분하여 문자 내용을 캡처하였습니다. 문자 내용에는 자신이 담배를 핀 것과 저희 계정을 해킹했다는 증거가 명확히 있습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부모님도 모르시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가해자는 평택으로 전학을 간 상태입니다. 자, 우리 방송 보는 아우들 뭐 얼마나 우리 아우들 중에서 학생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절대로 친구들 괴롭히고 따돌리면 하지 마라, 알겠지? 형님 말했다 이가. 따돌리는 게 또는 뭔가 때리고 하는 게 그게 어쨌든 간에 뭐 온라인으로 하든 오프라인으로 하든 뭐든 간에 어? 이게 다 학교폭력에 해당된다고. 그리고 형님이 말했지, 학교폭력 같은 경우에는 전학을 가더라도 학교폭력 신고가 가능하다, 알겠지? 형님이 단디 담보하는 건 알겠지? 절대로 여기서 우리 아우가 흔들리거나 나쁜 생각하면 안 된다, 알겠지? 그 다음에 따돌림을 하고 롤 계정을 해킹해가지고 이만 원 가져가고 한 아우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불법적인 범죄를 저지른 거는 확실하다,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괜히 우리 아우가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다가 해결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우선은 부모님한테 상의하고 부모님 상의를 통해 가지고 학교 폭력에 대해서는 학교에 신고하고 학교 폭력 안에 따돌림 한 거, 그 다음 해킹해가지고 이만 원 뺏어간 거는 다 포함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게 제대로 해결이 안 될 경우에는 형사 고소도 가능하니까 우리 아우가 부모님하고 잘 상의해가지고 깔끔하게 가해를 당한 아우가 정신 차릴 수 있도록 해줘라, 알겠지? 절대 여기서 우리 아우가 굴하면 안 된다, 알겠지? 어?